안녕하세요. 미니추입니다. 오늘은 뭐를 만들 거냐면요, 계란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준비물은 이, 이런 그릇을 준비해주세요. 계란찜에 어울릴 만한 그릇이어야 합니다. 점토가 여기 딱 맞게 들어갈 만큼 준비해주세요. 이거를 이제 노란색으로 염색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다시 넣어주세요. 그냥 간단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선 칫솔로 저는 일단은 콕콕콕 찌르도록 할게요. 콕콕콕콕콕콕콕콕 콕콕콕콕콕콕콕콕 아주 질감 표현이 잘 되게 아주 많이 콕콕콕 거렸어요. 특히 이렇게 질감 표현이 되는데요. 자, 이제 뾰족한 것도 준비해주세요. 뾰족한 걸로 또 <coughs> 콕콕콕콕콕콕콕 해주시면, 그리고 마지막은 도토봉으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뭐 도토봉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여기다 그냥 끝에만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끝에만 눌러주면은 자연스럽게 더 잘 되거든요. 옆에 뭐 계란찜 붙은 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이 계란찜은 희콩님 추처예요. 이제 그리고 나서 어 이런 봉지 같은 데다가 물을 살짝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노란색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음, 그리고 짜주셔서 이제 채색을 해줄 겁니다. 아, 저는 붓이 없어서 면봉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면봉을 이용하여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되게 더러운 게 있어서 옆으로 좀 할게요. 아, 면봉으로도 이렇게 다듬어 주셔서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물에다 섞어주세요.
물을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더 정확한 걸로 알고 싶다면 히콩님 블로그로 찾아가 주세요. 뭐 홍보하는 건 아니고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더 정확하게 알고 싶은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자, 이제 채색을 해줄 거예요. 채색을 해주면 더 계란찜 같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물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적당량을 하셔야지 표현이 살아있어요. 너무 많이 하시면 표현이 다 사라집니다. 전 표현이 좀 더 사라진 것 같아서 더 콕콕콕 찔렀고요. 어, 자, 이제 어, 마지막으로 토핑할 게 있어요. 파 토핑으로 마지막 토핑을 할 거예요. 파가 들어가잖아요. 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단면도로 됐다. 얘 되게 이상하게 만들어서 저는 두 개를 올려주도록 할 거예요. 여기다 가운데다 하나, 또 옆에다 가운데다 하나 해주시고, 뭐 이렇게 하면 심심하죠. 심심하다 싶으면 어, 어, 올릴만한 게 있을까요? 네. 그러면 양파 토핑 올려보도록 할게요. 양파를 조각조각 내서 그냥 채로 이렇게 기다랗게 돼서 이거 반씩 잘라서 이렇게 놔줄게요. 그냥 이거는 그냥 천삼도가 남았을 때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이상 계란찜 마치겠습니다.